먹어봐.
오. 음. 따봉. 어디까지 가는 걸까? 과연? 오케이.
아 그렇게 먹는 거야?
아 계속.
응. 계속 빼줘.
아, 아 이게 진심이야?
어. 계속 빠져.
아 몰랐지 아빠는. 음.
난 이거 진심이야.
아 이렇게 먹는 거야?
어. 빼는 느낌이 재밌어. 오빠, 아빠한테 빼는 느낌 알려줘.
속. 점점 이거 뺄수록 빨리빨리 돌려야 돼.
응, 맞아. 점점 작아지기 때문에.
아니면 타.
아 난 그냥 구워 먹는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.
땡.
자, 아빠 빼는 식감 느껴줘. 어.
따봉.
오빠, 아빠 빼는 식감 느껴줘. 어, 그게 왜 우리가